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226페이지 사도행전 22장 1절에서 16절 말씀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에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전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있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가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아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아멘. 담임 목사님께서는 어제부터 외부 집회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천부장의 허락을 받은 바울이 이제 청중을 향해서 형제들아 그리고 아버지라고 이렇게 부르면서, 그러니까 부형들아라고 돼 있죠. 그렇게 자신에 대한 이제 변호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바울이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가에 대한 말씀을 2절에서부터 5절까지 이렇게 아주 자세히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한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신은 길리기아 다소에서 출생했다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그런데 성장은 예루살렘에서 했다는 겁니다. 이제 뒷장 23장 16절을 보시면 누님 가족들도 예루살렘에서 살고 있었던 것으로 보아서 뭐 가족이 전체가 이렇게 유학 겸 뭐 왔던지 이사를 온 것 같아요. 어릴 때. 그렇게 해서 바울이 고향은 길리기아 다소이지만 실제로 자기가 자란 곳은 예루살렘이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스승을 밝히고 있죠. 바울은 가말리엘 문하에서 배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시절 그리고 바울의 시절, 그 당시 그 유대인들의 정신적인 지주가 두 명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학파가 최고의 학파로 꼽히는 샤마이 학파랑 힐렐 학파라고 되어 있는데, 그 힐렐 학파의 그 힐렐의 바로 가말리엘의 그 할아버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가말리엘이 그 힐렐이라는 위대한 랍비의 손주가 되는데, 친손주가 되는데, 얼마나 그 가말리엘에 대한 사람들의 그 존경과 명성이 대단했냐면, 그 산헤드린 공회에서 그의 말 한마디에 모두가 입을 다물고 수긍했다는 점에서 당시 그 힐렐 학파, 그 가문과 그리고 가말리엘의 권세와 권위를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 스승에게서 바울이 율법에 따른 철저한 교육을 받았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바울은 그 배경과 출신, 그 성장 과정에서 받은 교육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향한 누구보다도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살아왔고, 그 열정으로 한때 자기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있었다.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스승 가말리엘은 기독교인들에 대한 그런 중립적인 입장을 밝히면서 그런 사도들에 대한 핍박을 중지시켰는데, 오히려 그의 제자였던 바울은 스승과는 다른 길을 걸었던 그런 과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6절에서 11절을 보시면 그 유명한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사건이 있었죠. 그 이야기를 쭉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12절부터 16절은 이제 아나니아와의 만남, 그래서 아나니아가 바울에게 했던 그런 권고했던 말씀들을 이렇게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밝혀주고 있습니다. 내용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바울이 그 예루살렘 그 자기 동족에게 변호하고 증거하고 있는 것들의 내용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을 한 두 가지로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 하나는 그가 하고 싶은 얘기의 초점이 뭐냐면 이 모든 것들을 지금 하나님이 다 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신의 열정, 자신의 그 열심은 결과가 그런 핍박과 박해였는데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열심은 이와 같이 자신에게 찾아오셔서 자기를 살리고 자기가 갖고 있었던 편견을 다 깨게 하셨고 그렇게 진리 가운데 인도하셨다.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을 찾다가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였는데 그분이 자신을 찾아오셨다. 그러니까 주도권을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랑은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지금 가말리엘의 문화 이것 때문에 혹시 오해할 수 있지만 그건 바울의 의도가 아닙니다. 바울은 자기에 대한 자랑은 전혀 내세울 것이 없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아들이 박해를 받으신다라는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또 유대인들의 경배를 받으셔야 할 분이 자신에게 박해를 받으셨고 지금도 너희 유대인들을 통해서 오해와 박해를 받고 계신다라고 드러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하나님이 모든 일들을 하고 계시고, 두 번째, 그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박해와 오해를 받고 있다라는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은 다 뭐예요?
뭘 말하고 싶은 겁니까? 자기를 포함해서 우리는 너무 하나님을 모르고 모른다라는 거예요. 모르고 몰랐다. 과거의 바울, 그리고 지금 바울의 간증을 듣고 있는 청중들 모두 착각하는 것이 뭐냐면 자신들은 하나님을 안다였어요. 그 자부심과 열심으로 이렇게 버티고 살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역설적으로 오히려 그들이 이방인보다도 하나님을 모르고 있는 상태였던 거죠. 이것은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러니까 태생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할지라도 인간의 눈과 인간의 지혜와 인간이 쌓아올린 모든 열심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오직 그분이 나를 오시는 그 사건과 즉 은혜를 통해서만 내가 하나님을 알게 된다. 교회가, 우리가 바로 그 증인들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똑같이 바울의 논지처럼 우리 자신을 증명하는 자로, 그런 위치로 우리가 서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두가 다 똑같은 조건에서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신비에 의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그렇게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당신들도 조건 없이 이 은혜를 누릴 수 있으니 함께하자, 들어오라, 이렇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불쌍히 여긴 것 같이 우리도 타인을 불쌍히 여기는 것, 이것은 우리가 저들보다 우월해서가 아닙니다. 이 조건 없는 사랑, 벽이 없는 건물에 들어오지 않는 저들의 그 두려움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긍휼함, 불신자들을 향한 긍휼함을 가지는 것이죠. 예수 없이 어찌 살 것인가? 박해자에서 증인으로 변화된 이 바울의 마음입니다. 이제는 이것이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또 이번 한 주를 하나님이 주시는 이 하반기를 우리가 지내게 될 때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좀 헤아리시고, VIP들은 그냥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그 한 영혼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본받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과 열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묻는 것은 아마 그것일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았고 어떻게 한 영혼을 대하며 살았는지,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긍휼함을 입어 구원을 받아 이 자리까지 왔는데 예수 없이 사는 사람들을 향한 긍휼한 마음을 늘 품고 그렇게 살아가시고 그렇게 교회를 이루어 가시고 오늘 또 이번 한 주도 그 마음 가지고 기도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바울의 마음을 주옵소서. 바울의 삶에 불현듯 찾아오셔서 박해자에서 증인으로 변화시켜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며 나의 삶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이제 세상을 향하여 돌리게 하여 주시고 여전히 예수 없이 살아가는 안타까운 영혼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예배하지도 못하는 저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의 긍휼의 손을 내밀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수지기쁨의교회, 살아있는 교회, 생명력이 있는 교회, 무엇보다 세상을 향한 따뜻한 마음과 사랑이 넘치는 교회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시고 여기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그 사명을 이루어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의의 면류관이 준비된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우리의 삶을 동행하여 주시고 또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증언하시고 대언하시는 담임 목사님 붙들어 주셔서 목사님을 통하여 한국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